서울바다에 카우걸 등장했어요. 바람도 파도도 아닌데 파도 타기 준비됐죠? 이 청새치 닮은 녀석, 오늘은 나랑 한바탕 놀아보자고. 헤이야! 모자도 낚아채는 실력 보셨죠? 바람이랑 댄스 중이거든요. 물길라잡이 모두.
서울바다 롤링 셔틀 준비됐어요. 오늘은 모래파도 위 황금가다라고 승부입니다. 눈 크게 뜨고 구경하셔야 돼요.
오!
자, 간다!
어이쿠, 이 녀석 살살 좀 해.
한강물보다 세네 세!
아우, 파도 탄다. 야호! 돌고래 스피.
바다의 와일드 웨스턴 참치 타기 시작합시다. 파도 대신 자동차 소음이 들려도 이 참치랑 나만 있으면 여기가 대항해 카우보이 장터지. 우와, 아이고 모자도 흥에 겨워서 뛰어가 버리네. 다시 착! 바닷바람보다 빠른 내 손이잖아. 자, 서울 시민 여러분, 이 줄 하나로 참치 잡는. 자, 참치 로데오 서울바다 파도 한번 타봅시다. 어라라, 모자까지 날아가네. <laughs> 들켰네 여러분. 사실 난 바다 위에서 태어난 카우걸이거든요. 준비됐어요? 이 참치 이제부터 파도 탄다고요. 으라차, 파도 좀 보소.
서울광장 여러분, 바다 카우걸이 참치랑 로데오 한 판 보여드릴게요. 손 조심하세요. 물 튈지 몰라요. 얘야, 오늘 파도는 높겠는데? 어허, 이 친구 성질 좀 있네? 그래도 내 무릎은 파도에 단련됐다고. 으악, 모래맛 볼 뻔했네. 하지만 바다 카우걸은 절대 안 떨어진다고요. 봤죠? 서울 한복.